안녕하세요. 제가 여기서 한 10km 떨어진 곳에 땅을 조금 사놓은 데가 있고요. 거기에 이번에 비닐하우스를 지었다고 비닐하우스를 맨 처음에 비닐하우스 파이프를 휠 수 있는 비닐하우스 파이프 bending기 만드는 방법부터 하우스 만드는 과정을 전부 올렸어요. 그리고 이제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일단 제일 급한 게 문을 여기가 매번 막 포부 가듯이 기어 들어가야 되니까 윈치, 이게 220V로 작동하는 윈치를 여기다 매달았어요. 지금 비닐하우스가 이게 이제 전혀 이 세상에서 오로지 여기밖에 나밖에 없는 비닐하우스입니다. 그래도 잘 지었어요. 여기는 이때 조금만 생각을 더 했으면은 이걸 더 길게 해가지고 차를 여기다 딱 차고를 했으면 좋은데 2m 이렇게 내달아 가지고 비가림막도 되고 여기 이제 작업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 이제 파이프 두 개를 박았어요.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네 개를 박고, 이 앵글을 박을 수는 없으니까 앵글을 용접을 해서 붙였습니다. 붙이고 이 높이는 하우스보다 더 높일 수는 없으니까요. 요 체양 밑으로 딱 거의 닿을 때까지 앵글로 이건 했습니다. 앵글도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작은 앵글이 아니고 큰 앵글, 큰 앵글 중에서도 가격이 비싼 KS, 비싸요. 두껍고 무겁고 정품 앵글을 사용했고요. 이거 가는 앵글은 이 정도 길이에 이거 못 견딥니다. 이거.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는 이제 앵글 나트로 채웠고, 요거는 요 물받이 체양 기둥을 내가 따로 세운 겁니다. 비닐하우스에 이제 비닐하우스를 저는 독특하게 지었어요. 맨 처음에 하여튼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인터넷에서 인터넷 창 하나 띄우시고요. 여기 검색어 입력하는 데 말고 여기 주소 입력하는 데에다가 한글로 가나출판사.kr 치고, 가나출판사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가나출판사.kr까지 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와서 제 홈페이지 오셔서 유튜브 클릭하면은 이게 유튜브 제 채널이고요. 여러분 여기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로그인을 했으니까 여기 지금 요 비닐하우스를 지은 용도가 겨울에 저 양봉을 여기서 벌을 키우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벌은 다 망했어요. 다 죽고 딱 한 통만 살아남아 가지고 지금 한 통 갖다 놓았고, 조금 전에 올린 영상에 여기 그 벌을 내가 촬영해서 올려놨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양봉에 관한 영상도 많고 비닐하우스 자작 파이프 bending기 만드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여기 비닐하우스 골조 세우고 여기 골조 작업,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파이프를 비닐하우스 골조를 세우고 골조 위에 보온 덮개를 먼저 씌웠어요. 그리고 그 위에 비닐을 씌우고 그 위에 보온 덮개를 또 씌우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보온 덮개를 또 씌우고 오늘은 그 위에다가 또 보온 덮개로 일종의 문이죠. 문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온 덮개 만드는 과정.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제가 있는 곳에서 약 10km 떨어졌고 그쪽 동네에서 약 500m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유선 인터넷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그 유선 인터넷이 안 들어오는 곳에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LTE 라우터를 이용해서 PC에서 인터넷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 스마트폰 핫스팟을 이용해서 인터넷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무선 라우터를 이용해서 인터넷을 하는 방법, 그리고 CCTV를 직접 시공하는 방법까지 여기 올려놨으니까 관심 있는 분 한번 보시고요. 제가 여기서 인터넷을 한 이틀 했더니 데이터가 다 소진됐다고 따르륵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데이터를 일단 무제한으로 하면 요금이 너무 비싸니까 110기가짜리로 일단 요금을 바꿨어요. 뭐 제가 여기 거주하는 게 아니고 가끔씩 가니까 충분할 걸로 예상은 되지만, 문제는 이제 오늘 지금 만드는 영상도 마찬가지고 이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동영상이나 사진들을 PC로 옮길 때 여기는 인터넷이 안 되니까 전부 데이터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에 USB 카드 리더기를 끼우고 스마트폰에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카드 리더기에서 여기다 SD 카드를 끼워서 여기다가 파일을 복사해 가지고 PC로 옮기는 방법은 조금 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 문을 여기 윈치 이게 200kg짜리 220V 200kg짜리 윈치고요. 스위치를 누르면 뚜루루루 여기까지 잡아당긴다고요. 또 스위치를 반대로 내리면 뚜룩 내려오고. 원래는 요 전체 문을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엊그제 어제 그저께 같은 경우는 체감온도가 영하 한 50도 됐다고요. 어제도 최소한도 영하 20도 이하 체감온도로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임시이면서 뭐 어차피 여기서 뭐 들락나 나 혼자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 파이프 두 개를 박고 박으니까 이제 위에가 찌그러지죠. 위에는 절단기로 잘라내고, 그리고 나서 요 앵글 두 개는 용접해서 붙이고, 그 길이는 여기 또 앵글 하나 더 돼 가지고 여기 나사로 잠궜고, 위에 요것도 요 부분은 다 앵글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요 앵글과 여기 요 여기는 이제 비닐을 다 씌웠으니까 용접이고 뭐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 차양을 세울 때 따로 세운 요 지주대죠, 기둥 여기에다가 용접을 해서 붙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작업을 하는 겁니다. 하는 건데 이게 상당히 무거워요. 이 무게만 해도 무거워봤자 뭐 한 20kg, 15kg, 10kg, 20kg는 안 되고 10kg는 조금 넘을 것 같네요. 그 정도 되고, 여기다 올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했고, 밑에는 이제 파이프를 사연이 있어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다 보시면은 나옵니다. 비닐하우스를, 중국산 비닐하우스를 구입을 했는데 이게 해외 직구를 했으니까 한 보름 기다렸더니 이게 파이프가 길어서 배송이 안 된다고 판매자가 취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판매자한테 다시 이제 이거 다른 데서 구매를 했더니 길이가 길어서 배송이 안 된다고 취소를 했다. 여기서는 취소하지 않을 거냐. 이게 확답을 받고 주문했는데도 또 취소를 했어. 아니, 이 파이프가 길어서 배송도 안 될 거를 왜 올려놓냐고요. 그러다 보니까 날짜가 다 갔죠. 날씨는 추워지죠. 11월 중순쯤에 이제 국산 비닐하우스 자재를 구입을 했는데, 국산이라는 게 파이프에는 Made in China 이게 이제 라벨이 붙어 있고 1m씩 전부 잘라져서 왔어요. 파이프가 참 환장할 노릇입니다. 이 비닐하우스가 1m씩 잘라져 온 비닐하우스를 전부 용접을 해서 골조만 세우는데 꼬박 3일 걸렸어요. 비닐하우스 파이프 용접은 조선소에서 배 만드는 용접 최고의 기술자도 비닐하우스 파이프 용접하면 아유 난 그건 못해 하고 또 도망갑니다. 이거 비닐하우스 파이프는 아무나 용접하는 게 아니에요. 최고 중의 최최고 기술자만 용접을 할 수 있는 거고 어렵습니다. 왜? 그냥 빵꾸가 나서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얇아서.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비닐하우스를 이것도 작업이 지금 하루 종일 걸려가지고 어두워질 때까지 하니까 배터리가 지금 다 끝나버렸어요. 배터리가 끝나서 후레쉬 꺼지고 다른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스마트폰으로 지금 촬영을 하는 겁니다. 지금 어두워졌어요. 지금 스마트폰에 플래시를 켜고 촬영을 하는 겁니다. 우선 급하니까 여기 이제 윈치를 이렇게 이제 잡아당기면은, 자, 이걸 좀 고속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쪼르르 올라오게 해놨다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자재를 들여놓고, 원래 계획은 여기 내 키까지 올라오게 하려고 했는데 춥고 지금 뭐 체감온도가 영하 20도 이하라니까요 지금. 그래서 일단 윈치를 당기면은 이 정도만 쪼르르 올라왔다가 다시 윈치를 내리면은 쪼르륵 내려, 끝나버렸네. 다시요.
자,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쪼르륵 내려왔다가 윈치를 이제 당기면은 이게 윈치가 200kg 짜리라고요. 지금 뭐가 잘 안, 자꾸 밑에가 빠져서 내가 이거는 그저께 촬영한 거고요. 어제 가서 좀 보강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는 일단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이제 비닐이 너무 기니까 밑에가 좀 처지거든요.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이렇게라도 해놔야지. 이 비닐을 이제 요 안에 난로를 피우니까 계속 이 물이 생긴다고요. 여기가 결로 현상으로. 그러니까 옷에 물 묻고 손에 물 묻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해놓고 뭐 기어 들어가더라도 일단 문은 만들어 놨죠. 요거 이제 날씨 좀 풀리든지 오늘이든지 뭐 가가지고 다시 보강을 해서 조금 더 잘 올라오게 하고, 요 파이프도 좀 더 길게 용접을 좀 더 하고, 어쨌든 이제 목적은 달성을 했어요. 요거 200kg 짜리입니다. 200kg 짜리를 산 이유는 이게 500kg 이상은 엄청 비싸요. 그리고 뭐 이거 비닐하우스 이거 뭐 올리는데 200kg면 충분하죠. 200kg 짜리를 이렇게 샀고요. 220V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 도로록 잡아당겨, 윈치야 뭐 잡아당겼다 풀었다 그거밖에 더 있어요. 거기에다 이제 요걸 연결을 한 거죠. 지금 저 밖에 용접하던 자재들을 막 추우니까 집어넣는 거예요. 넣고 이제 내가 연구를 하는 거죠. 여기 밖에 있을 때야 여기서 스위치로 하면 되지만 요 안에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제 안에서 작업하는 방법 이런 거를 만들었고, 완성은 안 됐지만, 자, 지금 하루 종일 작업한 거, 이것도 하루 종일 작업한 거예요. 어두워질 때까지. 지금 추운데도 이런 식으로 윈치를 당겨서 비닐하우스 문이, 그러니까 요걸 제대로 잘했으면 앞에까지 쫙 올라올 텐데, 뭐 그렇게까지 안 되더라도 일단 요것만 해도 원래 어딥니까? 요거를 이제 지금은 그러니까 미완성이지만 어쨌든 됐잖아요. 됐고, 이렇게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 올라가니까 요 부분만 이제 좀 더 잘 올라가게, 여기 좀 선이 이게 저 뭐라 그러나요? 그 이제 자동차 같은 거 묶을 때 쓰는 짐줄로 해놨다고요. 그걸로 하지 말고 철사나 이걸로 바짝. 그러니까 여기서 요만큼은 못 당겨지는 거죠. 이렇게 요만큼 안 올라가는 거죠. 요만큼 더 올라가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좀 빠졌어요. 여기다가 요 파이프에 비닐을 대고, 비닐이 이제 그냥 되면은 저 훼손될 우려가 있으니까 보온 덮개를 대고 비닐하우스 클립으로 꽉 눌렀더니 자꾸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가서 내 철사로 아주 묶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가가지고 조금 더 잘 되게 보강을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비닐하우스 출입문을 이런 윈치를 이용해서, 저는 비닐하우스도 난생 처음 지어봤고, 비닐하우스 보온 덮개도 난생 처음 씌워봤고, 비닐하우스 비닐도 난생 처음 씌워봤고, 이거 전부 난생 처음 해보는 겁니다. CCTV도 난생 처음 해봤고, LTE 라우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인터넷 안 되는 지역에서 인터넷도 난생 처음 해봤고, 그 다음에 핫스팟을 이용한 것도 난생 처음 해봤고, CCTV도 난생 처음 해봤고, CCTV는 내가 카메라를 6대를 샀어요. 지금 한 대만 내부에 설치를 했고, 일단 오늘이나 내일 가서 여기다 한 대 더 설치하고, 여기다가 이제 이 한전에서 농사용 전기니까 한전에서 가끔 나오면은 한전에 오신 분은 저한테 전화를 하세요. 아니면 이게 양봉장에는 이게 써붙여야 돼요. 위험, 벌에 쏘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여기다 이제 써붙이려고 그래요. 여기다 붙이던지 붙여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